윈스턴, 예테보리 임무는 성공적이었습니다.
누구 있어? 리우가 공격받고 있어. 도움이 필요해.
윈스턴.
한평생이 지난 후.
도착하면 그동안 뭐 하냐고?
오, 반갑다 컴퓨터들아. 가자. 오씨 깜짝아. 변신.
끝나면 저장됐어.
죽어 죽어. 어, 좋아. 컴라봉 뭐 좀 안 돼? 망치? 어어.
저들을 막지 못하면 파괴 행위가 계속될
우후. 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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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 좋아, 가자.
적응성 회로
야이씨. 야, 치워. 아이고 뒷목이야. 벌써부터 어지러운데? 저 컴퓨터가 아니라 사람 같은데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가자.
인격 복제 완료.
음, 맛있다.
최고 실적 갱신.
오, 온다 온다. 변신! 오, 좋아. 한 번 더! 어, 뭐야, 왜 안 얼어? 어, 좋아, 라붕아. 루시오!
아니요, 그냥 생각 없는 드론들이에요.
후! 가보자고. 호이! 어, 왜 안 돼? 뿅! 우후! 라붕아!
아, 네. 얼른 그러고 싶네요.
돌진! 아이씨야, 비켜! 망치! 야, 이거 뭐 할 수 있는데, 야.
중학교의 한 교실, 학생 두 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.
별것도 아닌 게 진짜.
아, 레킹볼이 이랬으면.
적응성 회로 가동.
붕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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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야? 죽어! 내가 마무리할게! 야씨. 어우, 어지러워. 루시오야, 이거 맞냐? 터진다! 탈출, 탈출! 이지.
적응성 회로 가동.
어이, 개 같은 것들.
엄청나게 맞았잖아.
좋아, 어서 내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? 야, 이씨!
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야! 뭐야, 이게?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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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오, 에헤.
추적자를 잡았어요.
뭘, 할 수 있지, 니가. 뭘, 뭘. 얘들아, 왜 이렇게 안 와? 이리 와, 이리! 어디가, 씨. 야, 바티스트 왜 저기 있어? 야!
네. 이번엔 이 로봇 제작자가 전 세계를 한꺼번에 공격한다는 점이 다르지만 일단은
아니, 어, 문 열렸다. 어, 진짜 개트롤이네. 아니, 뭐야!
넌 못 지나간다.
독자고 세상은 나중에 구하면 되니.
야, 문 열어! 아니, 뭐야?
뭐 그렇지.
아군이 쓰러졌어요.
어? 어, 뭐야?
부활시켜요.
야, 씨. 아, 체력이 없어. 오, 오, 씨. 야, 야, 힐. 아.
잠시만요. 열차 세울게요.
어, 안녕.
저게 대체 뭐야? 얼른 문 열어!
가고 있어요.
뭘 하는 거지?
우.
진짜.
어, 하트. 어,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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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막아! 얘들아! 야, 안 돼, 안 돼! 예. 오.
훌륭한 처치군요.
괜찮아, 클레어?
제 걱정 마세요.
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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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제가 잡혔어요.
야, 얘들아, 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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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! 아니, 너 주방 장식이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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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직 시간 안 됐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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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. 아니, 나한테 왜 저렇게 케어 안 해줘?
추적자를 잡았어요.
예, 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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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씨, 불사장치. 야, 이 개. 어, 체력 없다. 아, 야, 좀 막아라. 야, 얘들아, 또 어디 갔어, 너네. 얘들아, 살려줘.
인격 복제.
야, 야, 이 진짜. 아, 왜 자꾸 앞으로 가냐고, 씨. 뭐야, 이거. 왜 루시오지? 아니, 팀도 가차임?
를 토론토에서 탈출시킨다.
주... 이... 죽어, 죽어! 아, 역시 라인이지.
연락선이 무사히 떠나면 도시 내 생존자를 더 찾으러 갈 거야. 같이 가게.
우후! 죽어, 죽어! 으, 다 박살내주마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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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! 아, 속 시원해.
인격 복제 완료.
모르지.
라인아! 오, 뭐야, 이거?
일만 끝나봐. 알아내고 말 뿐.
큐, 메르시가 왔어요.
마음에 안 들어.
어우, 개약해.
나도 싸울 수만 있다면.
우와, 돌진! 아, 왜 이렇게 잘 피해? 오, 저건 내 거야! 돌려치기! 죽어! 어, 좋아, 라붕아. 죽여, 죽여! 어허이. 와, 개 많다. 개맛돌이! 이야! 어? 아니, 라붕아. 왜 혼자 여기 있어? 가자! 출발! 이지. 역시 라붕이지. 좋아, 가보자. 어? 어, 야, 뭐야, 이거? 왜 신화무김? 어이, 체력도 칠백이네? 아, 모르겠다. 가보자.
빵을 보여주자고요.
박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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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신화무기 더 센 것 같은데? 돌진! 죽어 죽어 죽어! 와, 체력 칠백 개든든해.
아빠 대포라면 뚫고도 남을 거야.
좋아, 가자. 발사! 이야, 멋지다 멋져. 야, 무기 치워라.
배 여러 척이 항구에서 침몰했어요. 구출 작전이 한창.
오, 왔군.
엎드려요.
손목 장착형 대포에 켈치지 미사일 발사기라니 정말 어마어마한 무기야.
와, 진짜 개간지. 와우. 어? 아니, 너 뭐하냐? 어, 진짜 한심한 녀석. 같은 옴닉 맞아? 음. 아, 음. 이야, 속 시원하. 돌진! 어, 호이!
방벽 전개!
간다, 방벽! 아! 아니야, 이게 왜 안 되냐? 우후! 돌진! 어? 나이스르! 돌진! 호이! 망치 나가신다! 후! 브리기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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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기테! 오, 예! 이거 뭐야, 이거! 뭐 터진다!
어차피 저쪽으로 돌진하실 거면서.
오, 나이스르! 돌진! 나하! 어우, 개자식들. 돌진! 아하! 우후! 나이스!
타이탄의 흉부 에너지에 에너지가 모이고 있어요. 곧 발사할 거예요.
발사!
캬. 와, 타이탄 진짜 간지인데? 아니, 그래서 더 안 줌? 이걸 왜 돈 주고 파냐? 진짜 열받네.